이를 통해 NTT는 NEC의 3대 주주 지위에 오르고 NEC는 조달자금 전액을 네트워크 개발 연구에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양사는 이번 제휴를 계기로 5G 기지국 및 관련 부품을 공동 개발하고 해외 시장에서 공동 마케팅을 추진하는 등 5G 기술 개발 경쟁에 앞선 해외 기업을 따라잡는다는 계획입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에서 힘을 합쳐서 5G를 뒤늦게 개발하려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업계 1위인 중국 화웨이를 일본은 5G 통신 사업자에서 배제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웨이를 대체할 수 있는 메이저 통신 장비사는 유럽의 스웨덴 에릭슨, 핀란드 노키아, 그리고 한국의 삼성이 있습니다. 사와다준 NTT 최고 경영자는 화웨이 현 상황이 일본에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올릴 수 있는 기회라면서 NTT는 앞으로 2030년까지 미국의 AT&T와 같은 유럽 통신사의 5G망을 수주해 글로벌 점유율을 20%까지 끌어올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봐야 할 것은 지난해 삼성전자가 NTT에 이은 일본 2위 통신사 KDDI와 5G 통신장비 계약을 한 것입니다. 일본은 중국 화웨이를 배제하고 유럽의 통신사들 뿐만 아니라 한국의 삼성전자에게 5G 통신장비를 어쩌면 완전히 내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최근 삼성전자는 빠르게 5G 통신 시장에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캐나다 통신사 텔러스의 5G 장비 공급사로 선정되었고 화웨이를 배제하려는 영국도 삼성전자 장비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이 때문에 결국 일본은 중국에 이은 한국에 대한 견제로 NTT와 NEC와 힘을 합쳐 5G 시장에 도전장을 낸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일본이 성공하기는 쉽지 않다는 회의적인 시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통신장비 시장은 기존 세대 서비스와 호환성 규모의 경제로 인해 화웨이, 에릭슨, 삼성 등이 사실상 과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요한 것은 이미 통신장비사들이 다음 세대인 6G 장비를 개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늦어도 너무 늦은 조치라는 것입니다. 즉 앞서가는 글로벌 기업들의 6G 장비를 개발할 때 일본은 이제서야 5G를 만들겠다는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일본은 이같이 그동안 한국에 대항하겠다고 해서 수많은 연합전선을 만들어 왔습니다. 일명 히노마루 연합, 즉 일장기 연합입니다. 한국에게 밀릴 수 없으니 일본 정부가 나서서 연합전선을 꾸려 한국을 이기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의 반도체에 대항하겠다는 엘피다였습니다. 일본은 1999년 NEC 히타치 제작소에 D램 사업을 통합해 엘피다 메모리를 세웠습니다. 2003년에는 미쓰비시 전기에 D램 사업까지 흡수해 덩치를 키웠습니다. 일본은 전력을 다해 1980년대 반도체 산업에 영광을 재현하려 했지만 한국 기업에 밀리면서 2009년 일본 정부는 공적자금 300억 엔까지 투입하며 지원했으나 결국 엘피다는 2012년 파산했습니다.
에피다가 파산한 2012년 일본은 또다시 한국의 디스플레이 타도를 외치며 소니, 도시바, 히타치의 LCD 사업부를 통합해 재팬 디스플레이를 만들었습니다. 수천억 엔을 투자하며 한국을 따라잡으려 했지만 한국 기업과의 경쟁에 밀리며 경영난에 시달리더니 올해 주력 공장을 매각하기 이르렀습니다. 일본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이어 정부 주도로 소형 여객기 국산화 사업도 2008년에 시작한 바 있었습니다. 정부가 개발비의 3분의 1인 500억 엔을 대고 미쓰비시 중공업이 자회사 미쓰비시 항공기를 설립해 사업을 주도했습니다. 주요 출자자는 미쓰비시 중공업, 도요타 자동차, 스미모토 상사, 미쓰이물산, 일본 정책투자은행 등으로 야심찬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당초 2013년 납품할 예정이었지만 5차례나 연기 끝에 올해로 미뤄졌고 다시 지난 2월 2022년까지 연기한다는 여섯 번째 발표가 나오며 절망적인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 주도로 뒤처지는 산업을 되살리겠다는 일장기 연합이 처참하게 패배하는 사이 한국의 기업들은 더욱 성장하며 전세계 시장의 영역을 더욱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일본과 달리 한국에서는 정부가 아닌 기업이 주도해서 연합하며 세계적인 경쟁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국내 반도체 산업 전 분야가 높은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는 K칩 시대를 열겠다며 지난 4월 2, 3차 부품 협력사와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설비 부품 공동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솔브레인과 함께 3D 낸드 플래시 식각 공정의 핵심 소재인 고선택비 인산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수입에 의존하던 고성능 레이저 설비를 삼성전자와 공동 개발했고 이를 통해 디램 불량 문제를 개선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는 세계 최고로 꼽히는 국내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과 손을 잡고 K배터리 동맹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정의선 부회장은 최근 삼성 이재용 부회장과 구광모 LG 회장을 만나 앞으로 전기차 분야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지난해 11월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을 함께 1,000억 규모의 차세대 배터리 펀드 결성과 공동 연구개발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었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인 경쟁력을 만들어냈던 한국의 기업들은 이제 서로 힘을 합쳐 세계 시장을 선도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난해 한국 수출의 핵심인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 수출 규제를 해왔습니다. 한국 대법원 판결 때문이라는 게 주된 이유로 꼽혔지만 과거 일본 정부가 주도해 따라잡으려고 해도 잡지 못한 한국 반도체에 대한 견제라는 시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한국 기업들은 손을 잡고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국산화 다변화에 성공하며 미래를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25일 삼성전자는 울산과학기술원과 손을 잡고 속도를 더 빠르게 해줄 수 있는 새로운 반도체 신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이 소재의 이름은 초저유전율 절연체로 소자를 소형할 수 있는 핵심이 되어 메모리 등 반도체 칩의 작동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개발에 성공한 신현석 울산과학기술원 교수는 이 물질이 상용화된다면 중국의 반도체 굴기와 일본의 수출 규제 등 반도체 산업에 닥친 위기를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반도체 초격차 전략을 이어갈 수 있는 핵심 소재 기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일장기 연합과 지난해 경제보복으로 앞서가는 한국의 발목을 잡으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은 지금 일장기 연합 앞에 진정한 연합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은 모두 높은 교육열과 혁신 정신을 가지고 있고 우월성을 추구하며 민주주의와 법치수호라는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 한국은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고 이스라엘은 세계 최고의 스타트업 국가가 됐다. 이스라엘의 레우벤 리블린 대통령의 발언입니다. 이스라엘은 인구 888만 명의 면적은 한국의 5분의 1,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 이집트, 팔레스타인과 국경을 마주해 아직도 전쟁이 진행형인 국가이지만 현재 이스라엘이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연일 국제 질서를 무시하는 충격적인 발표를 쉴 새 없이 쏟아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조차 예루살렘 선언을 통해 파격적인 친이스라엘 정책을 발표하며 이스라엘을 감싸고 있는데요. 이처럼 세계 최강국들을 상대로도 이스라엘이 슈퍼갑처럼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막강한 군사력. 국가 R&D 예산 중 약 30%를 군사 분야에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의 15배, 미국의 2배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고도의 기술력을 통해 세계 최초로 국경 경계 임무에 무인 전력을 투입하였고 세계 드론 시장의 60%를 이스라엘이 장악하고 있는 만큼 무인기 시장에서 독보적인 파워를 행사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서처라는 무인 정찰기를 이스라엘로부터 도입한 바 있죠. 게다가 최근에 개발에 성공해 전 세계를 놀래킨 로라는 사거리가 최대 430km에 육박하지만 탄착 오차는 10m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이미 극강의 정확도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스라엘의 자본력과 정치적 파워죠. 미국에 거주하는 유대인은 680만 명으로 미국 전체 인구의 2%에 불과하지만 미국에서 3,500개에 달하는 유대인 로비 단체는 미국 정치판을 완전히 손에 쥐고 자유자재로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6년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에 따르면 유대인 로비단체가 미국 민주당 자금의 60%, 공화당 자금의 25%를 담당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전 세계를 충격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이들이 알고 있는 미국의 메이저 언론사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저널, 그리고 폭스뉴스, ABC, CBS 등도 모두 유대인이 설립했거나 유대인 자본이 소유한 회사들입니다. 특히 월스트리트저널을 소유한 유대계 루퍼트 머독과 뉴욕타임스를 소유하고 있는 설즈버거 가문의 영향력은 정말 유명하죠.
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 페이스북을 만든 마크 저커버그, 구글을 만든 래리 페이지, 세르게이 브린, 미국의 전설적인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이들 모두가 유대인입니다. 세계 최강국이라 불리는 미국조차 이스라엘에 꼼짝 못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경제를 움직이는 핵심이 바로 스타트업입니다. 신생기업들을 스타트업이라 부르고 있는데 이스라엘 스타트업은 무려 7,600개로 1인당 창업 비율이 전세계 1위입니다. 노벨상 수상자를 무려 12명이나 배출한 이스라엘에서 스타트업은 흔해 빠진 신생기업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18조 4천억 원의 마이크로소프트에 매각된 모빌아이를 비롯해서 미국 회사 IFF에 8조 4천억 원에 인수된 프루타룸 등 혁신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M&A 스케일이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막강한 파워를 지니고 있는 이스라엘을 상대로 지난해 8월 한국이 아시아 최초로 FTA를 타결하는 데 성공하면서 아시아에서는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과 대만 등 그동안 아시아 국가들이 실패한 이스라엘과의 FTA, 심지어 FTA 조건도 한국에 유리하게 설정되었습니다. 한국은 해마다 이스라엘로부터 3천억 원에 육박하는 무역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절대적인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자동차의 관세가 FTA를 통해 기존 7%에서 0%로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수출하는 모든 제품에 이스라엘은 관세를 완전히 없애겠다는 파격적인 FTA를 맺게 되었습니다. 이 실질적인 FTA가 이제 조만간 시작될 예정인데요. 이스라엘은 한국에서 수입하는 100%를, 한국은 이스라엘에서 수입하는 99.9%에 대해 관세를 철폐하기로 한 것인데, 이 FTA는 단순히 한국의 무역 수지가 늘어나는 효과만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일본에 대한 의존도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게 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연구소는 세계 5대 기초과학 연구소로 반도체 원천 기술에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사업화 경험도 많다. 중장기적으로 일본의 수출 규제에 맞서 대안 수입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전했습니다. 실제로 이미 지난해 전년 대비 반도체 제조용 장비 수출 규모가 무려 147%나 증가했고 무선통신기기도 78.2% 증가하는 등 벌써부터 한국과 이스라엘의 협력 관계가 눈부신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스타트업 투자회사 요즈마 그룹이 한국에 대한 투자를 대폭 확대할 것이라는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스타트업 강국으로 성장하며 막강한 경제력을 보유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요즈마 그룹의 투자 덕분이라 볼 수도 있는데, 이 요즈마 그룹의 선택을 받은 것이 바로 최근 한국입니다. 요즈마 그룹 아시아 총괄 대표는 코로나19 속에서 한국의 K방역이 빛을 발휘했고 전 세계가 한국의 바이오 산업에 주목하고 있다. 한국의 기술 기업이 세계 무대에서 기량을 뽐낼 수 있는 백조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요즈마 그룹의 사명이다 전했습니다. 여기에 JP모건, 페이스북, 소프트뱅크와 협력해 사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유명한 이스라엘의 율로기안 재단은 한국의 스마트시티 사업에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죠. 1950년 한국전쟁 당시 대한민국의 의료부대를 파병해준 이스라엘이 70년이 지난 지금 2020년 아시아 국가 중에서 한국과 가장 강력한 경제협력 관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